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스라이프의 정입니다. 자, 오늘은요 앞에 재료들을 가지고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감자, 양파, 당근, 양배추, 그리고 계란. 자, let's cooking! 자, 달그락달그락 계란이 잘 삶아지고 있고요. 저는 또 감자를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을 다 벗기시고요. 이 정도 크기로 나누어서 그릇에 담아서 바로 삶아줄 거예요. 어차피 이 감자로 mashed potato처럼 어, 다 으깨서 샌드위치 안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굳이 통째로 삶아주실 필요 없어요. 그러면 더 오래 삶아야 되고요. 이렇게 이 정도 얇은 두께로 썰어주셔가지고 이채로 이렇게 냄비에 넣고 그리고 소금을 넣고 삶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야채를 또 준비해 볼까요?
어, 당근은 또 큰 사이즈로 하면 아이들이 씻기에 힘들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해서 최대한 작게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배추도 아이들이 먹기 편하게 최대한 작게 잘라주세요. 심이 좀 두꺼운 부분은 버려주시는 게 나을 것 아이들은 이 부분에서 씻는 게 좀 싫어하거든요.
양파입니다. 양파는 양파도 최대한 작게 작게 준비해 주시고요. 아린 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차가운 물에 식초를 좀 뿌리고 담가둘 거예요. 자, 이렇게 양파를 식초물에 담가둡니다. 자, 계란이 잘 삶아졌고요. 우리 존이 계란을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John, thank you for helping.
응? 네.
You're welcome. Say you're welcome.
Welcome.
Good boy. 자, 감자가 포실포실 잘 어, 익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당근이랑 양상추, 양배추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물에 담가두었던 양파를 어, 세 번에 걸쳐서 설탕 반 스푼, 그리고 다시 식초 반 스푼에 이렇게 뿌리고 뒤적거려 놓은 상태예요. 우리 자는 열심히 계란을 까주고 있습니다. 까기 쉽나요?
네. 너무 쉬워요.
고마워. 네, 고마워서, 아, 도와줘서 고마워요.
음.
자, 감자가 푹 삶아졌고요. 이 촉촉할 때 이렇게 큰 주걱으로 이렇게 으깨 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해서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면 어, 알맞은 농도의 mashed potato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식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mashed potato가 완성되었습니다. 다른 재료들과 함께 섞어보도록. 자, mashed potato에 어, 썰어놓은 양배, 양배추와 당근을 섞어볼 건데요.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섞어볼 거예요. 자, 당근 눈이 내립니다.
이제 양파 갑니다.
양배추입니다.
양.
양배추 눈도 내려주세요. 우리 쟈니 양배추 눈을 펄펄펄펄. 자, 이번에 엄마가 양배추 눈 펄펄 눈이 옵니다.
전 이번엔 당근은.
하늘에서 양배추 눈이 옵니다.
자, 우리 다음에 또 당근 눈을 뿌려주세요. 자, 당근 눈에 좋으니까 많이 많이 더 많이 많이 뿌려줄 거예요. 자, 또 자, 당근 눈 펄펄 눈이 옵니다.
당근은, 나도 당근은. 너 해도 되나요?
자, 그래서 요 위에만 뿌려주세요. 자, 당근 눈 섞었어요.
당근은.
섞었어요. 와, 눈이 내렸는데 너무 예쁜 눈이 내렸어요.
나도 섞어봐야지.
어, mashed potato mountain에 당근 눈과 <laughs> 양배추 눈이 펄펄 내렸습니다.
<laughs> 나는 둘 다 이건.
네, 야채를 이렇게 재밌게 넣으면 아이들이 아, 요리에 들어간 야채를 잘 먹을 수 있겠죠? 자, 자, 다음은 아이들이 촉감이 좋은 거예요. 이 계란을 mash 할 때 손으로 으깨는 걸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손으로 으깨주세요. 자, 이번에는 폴폴폴 계란 눈이 내립니다. <laughs> 여기도 으깨세요. 여기 한 손으로만, 한 손으로만, 한 손으로만, 한 손으로. 그렇지. 너무 크면 안 나눠서. 이거 너무 큰 눈이에요. 이거 우박인가요? 이렇게 더 잘게. 눈이 너무 크면 반 잘라서 하셔도 돼요. 그렇죠. 자, 으깨지지 않는 건 다시 한번 손으로 으깨서 물렁물렁. 어때요, 느낌이?
너무 시원해요, 느낌이.
시원해요? 부들부들하죠? 계란 노른자 이렇게 으깨는 느낌.
네. 이제 양파도 해봐야지.
양배추세요?
양, 양배추도 해봐야지.
네, 계란 다시 한번 해보세요. 엄마가 반 잘라볼게요.
양배추도. 양배추도.
계란 한번 다시 해보세요. 자, 엄마가 작게 놨어요.
양배추도.
작은 걸로 해보세요.
네.
큰 걸로 해보세요. 큰 걸로 해보세요.
아니, 이거, 이거 반대로 저희.
계란, 계란.
자, 여러분 이렇게 보이세요? 당근, 양배추, 계란 눈이 내려가지고 마운틴을 완전히 다 뒤덮어버렸어요. 자, 마지막 남은 계란 하나. 쟈니 할까요? 엄마가 할까요? 힘들어요?
네.
어, 힘, 힘들어서.
와!
아, 여기 먼지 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음, 촉감 너무 좋아요. 그래서 계란.
와!
먼지 난다고 음식에 쟈. 자, 이렇게 해주고요.
와!
자, 야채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당근과 양배추를 어느 정도 뺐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양파를 식초와 설탕물에 재워뒀던 거예요. 넣어주시고요.
자, 이 위에, 자, 요 마요네즈 보이세요? 청정원에서 나온 건데 참 예쁜 포장이 되어 있죠? 그래서 더 맛있어 보이는 마요네즈예요. 이 마요네즈를 뿌려줄 거예요.
자, 요 앞에 보이세요? 별 모양이 되어 있어가지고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우리 쟈니 한번 요 위에 마요네즈 또 눈을 뿌려주세요. 자, 두 손으로 같이 엄마랑 같이 할까요?
네.
스퀴즈해서 우 마요네즈 눈이 예쁘게 예쁘게
뭔가 씨 같아.
쌓여갑니다.
어, 힘들어.
맛있어요. 자, 이렇게 예쁜 마운틴 완성! <laughs>
와!
자, 위, 위, 요 위에 소금도 자, 어느 정도 뿌려주고요.
자, 그러면 장갑으로 믹스 믹스 해볼까요?
어우, 뜨거워요? 네. 음, 손 닦아서 우리 레이어 해보세요.
나 너무 느낌이 너무 좋아. 어,
음, 아직 감자가 덜 익어서 조금 더 같은데요. 엄마 좀 내려주세요. 어우, 장갑이 빠지면 안 되는데. 손 닦아서 집에 브로콜리가 있으시다면요, 브로콜리도 이 부위만 작게 잘라서 넣어주시면 촉촉하게 브로콜리 들어가 있으니까 더 건강하고 맛있는 샌드위치 속이 될 것 같아요.
할래요. 할래요.
자, 이걸로 하세요.
왜 샌드위치 안에 마요네즈가 나온대?
자, 마요네즈 굵은 것에서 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중국밖에 마요네즈가 얇은 것도. 아, 나온다.
자,
아, 뜨거워.
이걸로 하면 안 뜨겁지.
아, 뜨거워.
이걸로 하면 안 뜨겁지.
안 뜨거워.
근데 이건 좀 느려 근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근데 이거는 손잡이가 있으니까 대신 안 뜨거워.
이렇게 시원하다. 어, 이거 뜨거다. 이게 뜨거다. 아, 뜨거워. 아, 매워. 난 안 뜨거워. 하고 싶다.
근데 나는 안 뜨거워.
안 뜨거워.
<laughs> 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몰라. 몰라, 몰라. 저도 밥을 안 되겠다. 안녕하십니까. 아, 뜨거워. 엄마 비닐 장갑 욕했는데? 아, 비닐 장갑보다 내 손이 먼저 먹을 것 같아.
뭐야?
자, 이렇게 해서 샌드위치 속이 다 완성됐고요. 우리 아이들이 한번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일단은 빵이 기본이겠죠? 빵. 어, 빵 촉감이 너무 좋네요. 파리바게트에서 잘 상처 상처 나왔는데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좀 두껍게. 더, 더 넣어야 돼요. 더 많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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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너무 많이.
소리 좋다. 헐.
자, 치즈 올려주시고요.
아, 이렇게 하면 아니네요?
아니.
헐. 이건 너무 두꺼워. 엄마 손이 많아.
좀 많이, 많이, 많이 해야 돼요.
안 치즈를 되죠?
아, 필요 없어요.
그리고 말랑말랑한 빵을 마지막으로 얹어야 되겠죠? 어, 진짜 얹고 이런 대박 사이즈가 한 입에 넣으면 대박이에요.
자, 엄마가 커팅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하세요.
어, 근데 이거 무겁다. 어, 이거 지금 일 킬로그램인데?
이렇게 마셔도 돼요.
아, 야채 먹는 거 먹었어요. 자, 시간이요? 먹을게요. 일단은 빵만 있는 부분이 나와가지고 먹어볼게요. 음, 한 입 먹어볼게요. 첫 번째 이건 빵, 빵 맛이 났고요. 두 번째 이거.
자, 속 보이세요? 이렇게 촉촉하고 맛있는 샌드위치가 완성.
음, 치즈, 치즈,
자, 잔도 한번 먹어보세요. 어떤 맛이에요?
음,
말씀해 주세요.
저요.
어떤 맛?
자, 이렇게 하지. 품절될 것 같은 맛?
<laughs>
아, 손 것 같은 맛이에요?
이게 뭔가, 저는 이게 뭔가 행복 같아요.
어, 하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예쁜 접시에도 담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너무도 촉촉하고 맛있는, 그리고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건강한 샌드위치 완성!